안녕하세요. 핫헤라입니다. 지난번에 밸런스 소꼬즈리 십일 모 맞춤에 그 한 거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드리고자 아, 이렇게 앉았는데, 양당고, 양당고 중국에서 들어온 낚시를 내림 낚시라고 하죠. 내림. 그 다음에 일본에서 들어온 건 소꼬즈리. 저는 모든 저 단소코를 제외한 모든 양당고 내림과 소꼬즈리는 수심 측정을, 수심 측정을 편납으로 합니다. 편납. 편납 측정. 편납으로. 편납으로 수심 측정을 하고, 그리고 찌맞춤을 하게 됩니다.
저는 좀 다르게 수, 수심 측정을, 왜냐하면 바늘에다가 수심 측정을 하게 되면 목줄을 교환한다 할 때 목줄의 길이가 또 틀려지다 보니까 수심 측정을 다시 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있고, 이러다 보니 제가 저 중국 내림 낚시를 접하면서 보니 중국 선수들은 다 모두 편납으로 수심 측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도 따라 해보니 그게 더 마음이 편하고 편납 수심으로 측정하는 것이 더 디테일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편납, 편납으로 수심 측정을 합니다. 어. 지난번에 했던 소꼬즈리는 바닥이고 물 수면일 때요. 편납, 자, 여기 지금 편납입니다. 편납을 바닥에 찍어서 항상 원줄은 사선, 수직이 아닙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에 찌 멈춤 꼼이 있고 찌 멈춤 꼼은 두 개 있고 찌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예, 원줄. 이러면 여기 일목이 나오면, 아, 처음에 우리가 내가 저 내림을 시작할 때는 요 일목이면 수심기억 고무를 여기다가 일목을 기준으로 맞추면, 그러니까 바늘을 달고 할 때 바늘에다가 저 고무지우개를 달아서 할 때 여기다가 우리가 다 맞췄거든요. 근데 지금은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다가 기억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수심 일목의 수, 수심 기억이 되는 겁니다. 요거는 움직이지 않는 거죠. 그리고 찌 맞춤을 하게 되죠. 찌 맞춤을 할 때 찌를 저 목줄 길이만큼 찌를 내리겠죠. 자, 찌를 지금은 자, 요거는 수심 기억 고무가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찌를 내려서 목줄 길이만큼 내리는 겁니다. 찌를 이렇게 내려서 그러면 얘는 바닥에, 바닥에 떠 있고, 그러면 여기가 물수면이 되는 거겠죠. 바늘에 떠. 이래서, 어, 저번 같은 경우는 제가 사용한 십팔 척에 이게 몸, 지난번에 어, 몸통 길이가 아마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십팔 척에는 저는 이 찌를 자주 사용하고요. 전체 길이는 사십, 맞아. 사십이 센티미터 정도, 사십일 센티미터에서 사십이 이 찌를 사용하였는데, 이 찌를 바늘을 달고 목에다 맞춘 겁니다. 이게 제가 여기다가, 자, 목에다가 수시, 어, 저, 이거 찌 맞춤을 하였습니다. 자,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처음에 하, 하는 것이 수심 측, 아니, 저, 맞지? 편납 수심 측정, 수심 측정, 측정, 요 편납으로, 편납 수심 측정입니다. 편납 수심 측정. 이것이 끝나면 찌 맞춤 하는 거죠. 찌 맞춤. 자, 찌 맞춤이 끝나면 어떻게 하냐 하면, 찌를 이 수심 측정 한 데다, 수심 측정을 한 곳에다 찌를 올려야 되겠죠. 이걸 어떻게 올리냐면, 자, 내가 오목을 이야기한 것은 어느 것을 오목이냐면 이 찌에서 이 오목, 그러니까 이 오목이 편납 수심 측정 오목을 여기다 올려놓은 겁니다. 그러면 자, 오목이었을 때 십 센티미터가 되는 거죠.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게 십 센티미터가 되는 겁니다. 자, 찌 전체 길이는, 찌 전체 길이는 사십 센티미터, 사십이 센티미터인데 사십 센티미터라고 하면 사십 센티미터 덜면은 삼십 센티미터가 되는 거죠. 삼십 센티미터. 그러면 이게 지금 밖에 나와 있으니까 요 편납 수심에서 찌 다리까지의 요 거리는 삼십 센티미터가 되는 겁니다. 자, 편납이죠. 그럼 바닥에서부터 편납의 거리가, 거리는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이게 지금 편납 수심이니까 이까지 올려놓고 오목이니까 여기서 목줄의 길이 위에 사십 센티미터, 밑에 오십 센티미터. 그러면 사십 센티미터도 바닥에 살짝 대고 오십 센티미터도 바닥에 살짝 대게 되는 거지. 왜? 삼십 센티미터보다 사십 센티미터가 더 기니까. 이렇게 설정해요. 근데 떡밥의 무게에 따라 갖고 이게 오목이라지만 뭐 일목이 될 수도 있고, 가벼우면은 뭐 팔목도 나올 수도 있고, 떡밥의 무게에 따라서 이게 틀린 겁니다. 하지만 떡밥을 없이 그, 이, 던져도 바늘은 다 바닥에 안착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뭐 찌는 십일 목에 올라오겠죠. 그 뭐 십일 목에 올라온, 올라온 것만큼 사선이 뭐 되었다면 뭐 살짝 뭐 대든가 어쩌나 하겠죠. 단 떡밥의 무게, 바늘의 무게는 다 살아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해 가셨죠? 이걸 밸런스, 밸런스 속고, 밸런스 속고라고 해요. 어. 그러니까 찌의 길이 뭐 여기에서 내가 이 바늘을 대지 않고 한 바늘만 대고 한 바늘을 내 띄우겠다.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면 목줄을 십오 센티미터로 써버리면 한 바늘은 뜨게 되겠죠. 밸런스니까.
그 대신 수심이 깊으니까 찌는 좀 긴 걸 써야 되죠. 왜? 원줄의 사선까지 생각을 해줘야 되니까. 원줄의 사선까지 생각해줘야 되니까 찌를 뭐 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 하고 목줄은 뭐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뭐 삼십 센티미터 다 되겠네. 그러면 채비의 밸런스로 인해 갖고 한 바늘은 닿이고 한 바늘은 뜨게 되는 거예요. 어. 이것을 밸런스 소꼬즈리라. 다음 저 같은 경우는 바늘 육 호를 두 개를 다 같이, 왜냐하면 물이 탁하고 경계심이 없어서 붕어들이. 그러면 굳이 짝짝이 바늘을 쓸 이유가 없는 겁니다. 짝짝이 바늘을 쓰는 이유는 확실하게 단차를 놔주고 경계심이 많은 붕어들을 경계심을 안 주게끔, 이게 흔들리지 마, 않게끔 해주려고 짝짝이 바늘을 써주는 거예요. 이상 핫헤라의 밸런스 소꼬즈리입니다. 밸런스 소꼬즈리. 자, 찌맞춤. 찌맞춤을, 찌가 이게 십일 목짜리 찌인데 다들 뭐 칠 목 맞춤, 오 목 맞춤, 뭐 팔 목 맞춤 하는데 왜 찌를 굳이 십일 목 맞춤에 하였나? 십일 목 맞춤에 하였나? <clears throat> 이거 낚시에서 내가 뭐 이야기하는 게 사선이다, 원줄이 하여도 최대한으로 우리가 손으로 이거 수직을 이거 어느 정도는 잡아줘야 너무 사선이 되면 안 되겠죠, 이게. 그것도 어느 정도겠죠. 십일 목을 땄을 때 바늘을 달고 찌의 설정으로도 수직을 어느 정도 잡아주면서 내려갈 수 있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 하면 바늘을 안 달고 여기다가 맞췄습니다. 무바늘 맞춤. 바늘을 달면 내려가겠죠. 무거운 바늘로 막 이, 이까지 내려가겠죠. 그러면 다시 십일 맞춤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바늘을 빼면 무바늘은 여기에가 걸리겠죠. 그러면 그래서 다시 바늘 따서 십일 목 땄을 때 물에서 들어갔다가 서, 설 때는 바늘이 위에 있으니까 그냥 순 이 편납의 무게와 찌 몸통의 부력으로 수직으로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바늘이 따라 내려가는 바늘의 무게와 같이 이게 내려가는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어, 찌맞춤을 할 때 어느 정도는 일어서면서 수직을 잡아주는 겁니다. 원리는. 그리고 어, 저 편납에서부터 원줄에 사-, 원줄에 편납에서부터 찌, 편납에서부터 찌의 이 원줄을 평평하게 잡아주는 겁니다. 최대한. 무바늘 찌 맞춤이나 빈바늘 찌 맞춤이나 소꼬즈리는 무조건 원줄을 평평하게 써야 됩니다. 이, 이거. 그래, 이 원리를 이용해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따서 무바늘 맞춤을 여기다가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면 찌가 이, 일어설 때 몸통이 보이겠죠. 몸통이 보이면서 수직을 잡아주면서 원줄과 찌의 그 사이에 원줄은 평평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려갔다가 이게 자기의, 자기만의 중심을 잡으려고 원줄을 당기겠죠. 당기게 되면 원줄이 앞으로 이렇게 사선이 딱 당기게 수, 수직이 되니까 찌는 이렇게 찌가 약간 이렇게 복원이 되겠죠. 이렇게 복원이 되는, 복원이 되는 과정에서 들어오는 입질을 잡아내는 겁니다.
뭐 떡밥이 무거우면 뭐 삼목이 될 수도 있고, 떡밥이 가벼우면 뭐 칠목이 될 수도 있고, 그건 떡밥의 무게에 따라서 틀리니까. 근데 뭐 삼목이 됐든 칠목이 됐든 찌가 이렇게 바로 서려고 하는 그 힘이, 힘으로 인해서 원줄을 끌어 당기니까 원줄이 수직으로 되면, 수직으로 되게 되면 찌는 이렇게 했던 게 수직으로 되는 게 이렇게 복원해서 올라오겠죠. 요런 과정에서 들어오는 입질, 요런 입질로 잡아내는 게 소꼬즈리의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수심이 깊은 곳에서, 수심이 깊은 곳에서 특히, 어, 십팔 초, 십팔 초 초침 정도 되는 수심을 한 오 미터 정도로, 오 미터 정도로 볼 때는 많이 까주고, 많이 까주고 하는 낚시, 그런 낚시를 구사하였습니다.